예, 제가 아침마다요, 음, 우리 달리를 학교에 데려다 줍니다. 음, 집에서 학교가 그리 멀지 않지만 같이 집을 나서면서 그 잠깐의 시간 동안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눕니다. 아주 진실한 얘기도 나누게 되고, 친구들과 있었던 일, 오늘 급식은 무엇이 나오며 오늘 학교 행사는 어떤 것이 있으며, 어, 달리가 하는 일에 다양한 정보를 얻곤 합니다. 학교를 한 오십 미터 정도 남겨두고요, 달리를 이렇게 꽉 안고 포옹을 하고 기도를 하고 축복 기도를 하고 그렇게 헤어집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제가 발견한 것은, 어릴 때는 자주 뒤를 돌아보면서 저, 저와의 이 헤어짐을 되게 아쉬워하면서 이렇게 손을 흔들고 몇 번씩 돌아봤었어요. 근데 어느 날부턴가 돌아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많이 컸나 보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달리의 뒷모습이 어, 이렇게 보이지 않을 때까지 저는 그 모습을 지켜보곤 합니다. 어느 날은 친구를 만나서 수다를 떨면서 가기도 하고요. 어, 친구가 만나지지 않더라도 음, 돌아보는, 올해는 딱 한 번 돌아봤던 것 같아요. 네. 생각해보니 지금의 이 우리가 사는 동네로 이사 오기 전에도 스쿨버스를 타고 다녔는데요. 스쿨버스를 탔을 때도 비슷한 현상이 있었어요. 어, 계속 눈을 마주치고 차 안에서도 헤어지기를 이렇게 아쉬워하면서 마지막까지 보일 때까지 이렇게 손을 흔들어 주곤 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스쿨버스에 타자마자 친구들하고 수다 떨고 어, 저만 이렇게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고 버스가 없어지곤 했습니다. 우리 딸에게만 이런 변화가 있는 것일까요? 이것은 저의 모습이기도 하고요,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제 어머니는 아직도 저와 헤어지실 때면 어, 끝까지 저의 뒷모습을 바라보고 계세요. 제 나이가 이렇게 많아졌는데도 어머니의 마음속에는 항상 아기 같은 마음이 있으신가 봅니다. 전화라도 자주 드려야 하는데 라는 생각은 있지만 그마저도 잘 실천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면 해야 하는 일들로, 자녀를 양육해야 하는 일로, 가정의 일로 마음이 많이 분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소통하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닌데 말입니다.
하나님도 자녀인 우리를 향해 비슷한 마음이실까요? 언제나 우리의 뒷모습을 바라보시면서 행여나 언제 한번 돌아보려나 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보고 계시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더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 우리에게 기도하는 방법까지 알려주시고 여전히 기다리신다고 생각하니 마음 한켠이 먹먹해졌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기도에 관한 말씀이에요. 하나님과 어떤 자세로 소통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또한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볼 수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구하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어주실 것이다. 구하는 사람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사람마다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는 사람에게 열어주실 것이다. 너희 가운데 아버지가 된 사람으로서 아들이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으며 달걀을 달라고 하는데 전갈을 줄 사람이 어디에 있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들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야 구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누가복음 십일 장의 시작은 한 곳에서 기도를 마치고 내려오시는 예수님을 향해 제자들 가운데서 한 사람, 누군가가 예수님께 말을 건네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는 요한이 제자들에게 한 것처럼 자신들에게도 기도를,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예수님께 요청을 합니다. 그 요청에 대해서 예수님은 친히 답해 주시죠. 그 내용은 우리가 잘 아는 주기도문의 내용의 요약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한밤중에 친구에게 빵을 빌려러 가는 비유를 해주고 계세요. 그리고 이어서 오늘의 말씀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는 이인칭 복수로 된 현재 명령형이 쓰이고 있습니다. 성경 원문인 헬라어에서는요, 현재 시제는 동작이 계속돼서 반복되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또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에 대한 응답으로 쓰인 주실 것이요, 찾을 것이요, 열릴 것이다는 삼인칭 단수로 미래 직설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제자뿐 아니라 하나님께 진실로 간구하는 사람은 누구나 각각 자기 기도의 응답을 개별적으로 분명히 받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가지는 중요한 의미는 보다 객관적인 관점에서 선포되시라는, 선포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쓰이는 단어들을 살펴보자면요. 구하는 것은 마음속에서 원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구하는 것, 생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찾는 것은 실제적인 행동을 좀 요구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더 나아가서 문을 두드리라는 더 적극적인 행동을 요하는 어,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마음속에서만 속삭이듯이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또는 어디를 찾아가서 기도하거나 더 적극성을 기도하며 어, 나타내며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형태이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기 전부터 이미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응답하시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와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요. 어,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것까지 구한다는 것이 아, 죄송한 일이 아닐까? 그런 마음이 들어서 슬쩍 아주 잠시만 품어봤던 기도 제목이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그 기도 제목을 응답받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것까지 응답하시는가? 기쁘면서도 좀 의아했습니다. 마치 선물을 주시고 미소를 지으며 돌아서시는 아버지의 듬직한 뒷모습을 보는 것처럼 제게는 아주 좋은 기억이 됐습니다. 또 다른 일도 있었는데요. 제 생일이 유월 달인데요. 어, 결혼하기 전에 찬양팀들이 저희 집에 놀러와서 어, 저를 축하해 줬습니다. 그리고 어떤 자매가 일어나서 대표로 저에게 축복 기도를 해 주었어요. 그런데 그 기도가 매우 황당하게 들렸습니다. 제가 올해 안에 장가가게 해달래요. 그 생일이 유월이니까 올해라는 것은 육 개월이 남은 상태잖아요. 제가 무슨 여자친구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어, 속으로 그 기도가 너무 고맙긴 했지만 어떻게 저런 황당한 기도를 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신기한 것은 그 자매의 기도가 이루어졌습니다. 저는 우리 아내랑 만난 지 백 일도 안 돼서 결혼을 했고요. 어, 결혼기념일이 종교개혁일인데요. 시월 삼십일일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유월 달부터 계산을 해도 얼마 되지 않은 기간에 결혼을 하게 되었죠. 아마도 그 자매가 문을 두드리듯이 적극적으로 기도를 했었나 봅니다. 오늘 말씀에서 구하는 사람마다 받을 것이다 하셨습니다. 또 찾는 사람마다 찾을 것이고 더 적극적으로 문을 두드리는 사람에게는 그 문이 열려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왜 우리는 받지 못하고 찾지 못하고 열리지 않는 일이 더 많은 것일까요? 은채자매가 왜 웃고 있죠? <laughs> 예, 응답받지 못한 일이 많아지니까 아, 기도는 원래 잘 응답이 되지 않고 운이 좋아야 한 번씩 되는 거야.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있진 않나요? 이번 주에 학교에서는 어떤 수업에서 결석한 학생이 너무 많아서요. 수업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침 졸업을 앞두고 있는 학생들이어서 카페에서 야외 수업을 한다 그러니까 환호성이 막 들려왔어요. 그래서 학생들의 진로에 대해서 상담도 하고 얘기도 듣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한 학생에게 졸업 이후에 어떤 계획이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그 학생이 답하기를 음악은 주가 아닌 포기하지 않는 수준에서 현실에 맞춰가면서 해야 될 것 같다고, 또 현실적으로는 회사를 취직해서 돈을 벌어야지 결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그 바탕에는 꼭 안전장치처럼 하나님의 자녀로서 라고 말을 하고요. 가정을 이룬다면 믿음의 가정이라는 그런 틀을 아주 잘 깔아놓습니다. 그 학생의 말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권은 뭘까? 믿음의 가정은 교회 다니면 자동적으로 다 만들어지는 것인가? 그렇게만 된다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들이요.
선교도 하고 싶고 음악도 하고 싶고 찬양곡도 많이 쓰고 싶고 결혼도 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 많은 하고 싶은 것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 열심히 일해서 결혼을 기다리는 여자친구를 위해 헌신해야 하겠다고요. 굉장히 잘 들어보지 않으면 멋있는 말 같아요. 사역팀에 들어가기를 원하는 어떤 한 친구는 주중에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의 날짜와 그 사역팀의 일정이 겹친대요. 그래서 팀에 들어가야 하는지를 고민 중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전 순간 느껴졌죠. 우리는 많은 상황에서 하나님과 세상을 제멋대로 뒤섞어서 분별하지 못하고 있구나. 하나님의 자녀라는 핑계로 어느 정도 명분상에 안전해 보이는 피할 길을 잘 마련해 놓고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을 뒤섞으며 합리화시키고 싶어 하는구나. 사역팀도 세상의 일과 분별하지 못하는구나. 이런 것들 말입니다. 냉정하게 말해서요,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굉장히 비겁한 일입니다. 잘 모르고 하는 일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무지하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원하는 것들을 주신다고 하는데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자 했다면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서 아버지를 의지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주의 자녀가 되었으니 전혀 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일을 하지 말라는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제가 몇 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 앞에 신실하게 나아가게 되면요, 세상의 논리를 아무리 갖다 대도요, 결코 뒤질 수가 없다는 그런 것입니다. 새벽녘에 일어나서 기도하고요, 말씀을 열심히 묵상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을 진실하게 만나고 있, 만나고 있는 사람은요, 성실하지 마세요, 제발, 이렇게 부탁을 해도 성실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사람이 어떻게 삶을 대충 살아갈 수 있겠냐는 말입니다. 이것이 진정 크리스찬이 가져야 되는 세상의 경쟁력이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길이기도 하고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특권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서 구절을 보면요, 너희에게 말씀하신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그 너희는요, 많은 이들에게 기회가 주어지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성실하게 주님만을 의지하는 주의 자녀를 의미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은요, 간단하고 쉬운 일이면서도 절대 가볍거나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일은 아닙니다. 앞서 말한 오해들 때문에 구하는 것, 찾는 것, 두드리는 것에 대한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간구에 대하여 응답하시기를 원하고 계세요. 주님을 위해 진정으로 마음을 열어 교제하지 않으면서도 교회 나오죠. 근데 진정으로 교제하지 않아요. 나는 교회 나오고 있으니까. 나는 크리스천이라고 불리는 사람이니까. 그런 이유로 모든 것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질 거라는 생각들, 이제는 버리셔야 됩니다. 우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주의 제자됨, 주의 자녀로서 이런 낮은 수준의 생각들에서 이제 벗어나야 됩니다. 하나님과 지속적으로 관계를 맺고 있어야 됩니다. 같이 살고 같이 먹고 함께 생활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잠시 헤어졌다가 만나는데도 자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뒤 한번 안 돌아보나 하는 아쉬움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사람도 이와 같은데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는 어떠시겠습니까? 그분은 부족함이 없으세요. 그런데 왜 아쉬워하실까요? 이유는 당연하지 않습니까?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은요, 아시다시피 지속적인 관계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더욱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유일하게 하나님과 소통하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자녀에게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나오는 아버지와 십삼 절에 나오는 아버지는 원문에서는 같은 단어가 쓰였습니다만 십일 절의 아버지는 우리 육신의 아버지를 의미하고요, 십삼 절의 아버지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아버지로서 자신의 자녀가 원하는 것을 달라고 하는데 원하는 것이 아닌 위험하고 더러운 것을 줄 아버지가 있겠습니까? 아버지가 된 자가 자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좋은 것을 주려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이왕이면 더 좋은 것을 주기 위해 애를 쓰지만 때로는 주어진 상황이 여의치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너무 마음이 아프죠. 저는 제 육신의 아버지와 사이가 좋지 못합니다. 어렸을 때 어머니와 이혼하신 후로 쭉 미국에 사셨기 때문에 얼굴을 잘 볼 수도 없고요. 연락을 잘 하지도 못했습니다. 저의 사춘기 시절은 고생하시면서 일하시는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자랐기 때문에 아버지를 원망하는 마음이 굉장히 컸습니다. 신학 공부를 하게 되고 이후에 목사가 되면서 마음속에 응어리진 아버지에 대한 감정들을 풀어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육신의 아버지에 대한 잔상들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이해가 쉽지 않았어요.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육신의 아버지이시지만 관계가 끊어진 채 서로 남처럼 오랜 시간 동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저에게는 아픈 가족 사이지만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 가족관계 등록부에는 아버지의 이름이 나오지만 아무런 감정도 느낄 수 없는 그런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어려울 때 도움을 청하고 아플 때나 또 다른 힘든 상황이 있을 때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그런 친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제게 이렇게 말하죠. 살아계시는 아버지 그 자체의 의미를 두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제가 어떻게 느낀지 아십니까? 제가 어린 시절에는요, 아버지가 살아계시다는 그 자체가 저에게는 불명예스러웠습니다. 명예롭게 죽음을 맞이한 다른 집의 아버지를 더 존경한 일도 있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정말 다행스러운 일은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만난 일, 결혼해서 제 아내의 아버지를 만난 일.
오래전부터 많이 다짐했습니다. 제 딸이 태어나기 오래전부터 만약 내가 아버지가 된다면 정말 아버지다운 아버지로 살겠노라고 말입니다. 자녀를 키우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주 작은 부분이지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생겼습니다. 자녀가 실수해도, 약속을 지키지 않아도, 때로는 말을 듣지 않아도요. 순간적인 감정의 상함이 있기도 하지만 그냥 괜찮습니다. 딸을 사랑하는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꼬마 때부터 바라봤던 딸의 익숙한 뒷모습이 요즘은 좀 달라 보입니다. 언제 저렇게 컸을까? 음, 아빠로서 너무 부족한 것은 많지 않은가? 때로는 겁이 많이 나기도 합니다. 더 잘해주고 싶은데 오늘은 한번 뒤돌아보면 좋겠다. 음, 육신의 아버지가 되어도 이런 마음인데요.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향해 어떤 마음이실까요?
음, 다른 교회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뭐 휴지도 주고 그러던데, 예, 성도 여러분께 권면드립니다. 서류 위에만 올려져 있고 별 상관없이 지내는 아버지는 제게 별 의미가 없었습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하나님과 서류 위에만 올려져 있는 자녀로 있지는 않은지요. 만약 그렇게 느끼고 계신다면 하나님이 베푸시는 진정한 사랑을, 은혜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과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절에 나오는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는 현재 시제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헬라어의 현재 시제는 동작이 계속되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멈추어져서는 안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매 순간 아버지를 향해 뒤를 돌아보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등 뒤에서 바라보고 계시는 하늘 아버지를 향해 인사하시고 사랑의 마음을 전하십시오. 아버지를 향한 우리의 대화가 끊어져서는 안 됩니다. 호적에만 남아있는 관계가 되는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더 친밀하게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며 자주 뒤를 돌아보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때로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마음대로 해도 된다고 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 바로 진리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는 기도를 올려드립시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구하십시오. 또 찾으십시오. 그리고 과감히 두드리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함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길 원합니다.